빠르고 건강하게 살을 빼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를 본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간헐적 단식과 저칼로리 음식으로 소식하기입니다. 에이, 별거 없네 생각하셨죠? 그래도 그게 제일 효과적이더라고요. 일. 간헐적 단식. 간헐적 단식은 하루 중 특정 시간 동안만 음식을 먹고 나머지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방식 중 하나는 십육 대 팔의 방식으로 하루 십육 시간을 금식하고 여덟 시간 동안만 식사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식사하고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방식입니다. 물론 식사할 때는 적당히 먹어야 하는 거 아시죠? 간헐적 단식은 자연스럽게 하루 섭취 칼로리를 줄여주고 몸이 지방을 연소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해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열두 시간 공복으로 시작해 점차 열여섯 시간으로 늘려보세요. 공복 시간에는 물, 블랙커피, 녹차 등을 마시는 것은 괜찮습니다. 이. 저칼로리 음식으로 소식하기. 체중 감량을 원할 때는 무엇보다 섭취 칼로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무조건 적게 먹기보다는 영양이 풍부하고 저칼로리인 음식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필요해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근육을 보호하면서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살코기, 생선, 콩류, 달걀 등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브로콜리, 시금치, 오이 등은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지방 섭취는 과도하지 않게 건강한 지방을 적당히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운동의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면 살이 많이 빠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체중 감량에 있어서 운동만으로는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이 조절이 체중 감량의 핵심이며 운동은 주로 근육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왜 운동만으로 살이 잘 안 빠질까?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보다 우리가 음식에서 얻는 칼로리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운동만으로 살을 빼기보다는 간헐적 단식과 저칼로리 식단을 병행하면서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추가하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균형 있는 식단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식사 시간을 조절하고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저도 한동안 돼지같이 많이 먹었더니 살이 그새 이 킬로그램 쪘더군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과 저칼로리 식단을 며칠 이어갔더니 최근에 다시 원래 몸무게로 돌아왔어요.